네, 안녕하세요. 마린시티아이파크입니다. 이번에 또 18인 카쿰 레이드를 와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다들 여기 왼쪽에서 따발총 갈기고 마지막에 살아남아야지 여러분들 먹는 겁니다. 막판에 웬만하면은 다 부활은 시킬 건데, 자, 갑니다 여러분들. 소환할 거예요. 살아서 만납시다. 따발총 갈겨요. 렉 장난 아니니까.
와, 렉 뭐야.
네, 처음에 렉 심한데 죽진 또 않더라고요. 사람이 18인 되니까 그 유혹 걸리면 이제 의지랑 이런 것들 잘 쓰시고, 뭐 다행히 천호이님이랑 또 이렇게 잘 살아남고, 최대한 빠르게 이걸 까줘야 돼요. 여기서 최대한 빠르게 까줘야 팔 두 개가 아마 근데 금방 까질 겁니다. 그 dispel도 한번 써주시고, 아마 줄에 매달려서 뭐 비숍분들도 좀 dispel 위주로 좀 해주시면은 좀 더 낫기도 하고, 근데 그냥 엔젤레이 쓰셔도 돼요. Dispel 너무 쓰기보다는 엔젤레이 쓰다가 dispel 한 번씩 써주고, 카투의 주인은 누가 될지. 카투는 됐고, 혹시라도 누구 죽었으면은 그 뭐야 그거 써주고, 막판에 욕 한번 안 나오나? 곧 나옵니다. 뭐 약간 매직 크래쉬 한번 써주고, 이거 약간 전사 형님들이 먹겠는데? 제발 먹니 지금이니. 뭐 누가 뭐 카투 먹었다. 아, 난 하나도 못 먹었어 또. 카투 드신 분들 축하드립니다. 누가 드셨어요? 카투 드신 분. 이게 카오스 자쿠메 투구가 압도적인 성능을 보이는 게 좀 더 까맣습니다. 보이죠? 여기 와주실 수? 보면은 여러분들 이렇게 자투가 두 개가 이렇게 차이가 딱 납니다. 두 개 가지고 약간 보면 여러분들 아주 미묘하지만 조금 차이 나죠, 여러분들. 보이죠? 이 약간 검은 색깔로 테두리가 뭔가 좀 투구가 좀 더 커 보입니다. 자세히 안 보면 모르는데 원래 여러분들 그거 알죠? 명품은 이제 막 살짝 티나도 서로 그 차이 알아보면서 이제 가진 사람만 알아볼 수 있는 것처럼 직접 카투 쓰시는 분들은 기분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뭔가 되게 허름해 보입니다. 이거 약간 검은 색깔 살짝 해놨다고 이렇게 커 보이나? 이쁘긴 하네요. 이렇게 차이가 나니까 한번 그래도 먹어놓으면은 이 저희가 또 이제 유저 랭킹에는 이렇게 뜨잖아요. 봐보세요 여러분들. 이렇게 카투로 딱 해가지고 나 랭커다, 카투 오너다가 딱 티가 납니다. 저야 어차피 뭐 랭킹에 못 뜨는 사람이다 보니까 별 그런 게 없는데, 이게 또 이제 바뀌고 나면 카투 오너들은 또 이런 나름의 깐지가 있을 것 같긴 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도움 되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